열받을 때가 있잖아요. 내가 못 참겠는 그런 분노 버튼이 있단 말이에요. 저는 뭘 것 같으세요, 여러분? 아니 뭐 무제한 이용권이 아니야. 제한 이용권이죠, 그죠? 오, 이러면 어때요? 깨겐, 깨겐. 음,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선입니다. 오늘은요
빠루빠루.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오늘은 요거 스케치북에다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새 거예요. 그리고 간단하게 스케치를 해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이 생각보다 너무 커졌어요. <laughs> 어떡하지? 집이 너무 커졌어. 그니까 집을 왜 이렇게 크게 그렸어. 할 수 없죠 뭐. 음, 사진, 사진 여기다 한번 살짝 띄워드릴까요? 사진, 사진 요렇게 요렇게. 음. <laughs> 음. 조금 사진 그대로 뭔가 하기보다는 조금, 어, 주관적인 감각을 반영을 해가지고, 음, 살짝 인상파적인 느낌으로, 어. 처음에는 조금 그림에 집중을 해주긴 해야 돼. 음. 음흠. 지붕스. 여러분 생각보다 진짜 오일 파스텔 이거 되게 오래 쓰거든요. 그러니까 골드손 에디션 혹시 있으시면은 팍팍 쓰세요. 음. 뭐 물론 자기 마음이죠. 어. 여기는 창문입니다. 창문. 음. 가끔씩 제가 그림 그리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 할 때 있잖아요. 그게 그냥 수다예요. 어, 그 뭐 이렇게 교훈을 주고 막 이렇게 제가 뭐라고, 음, 그렇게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림만 보고 있으면 음, 졸려. <laughs> 그죠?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사는 얘기 이렇게 하는 거고, 본인의 이렇게 삶의 경험을 우리 또 선생님들이 또 이렇게 남겨주시고, 어, 그러는 거죠. 그림과는 별개로 약간, 약간 일종의 수다 타임. 음.
<laughs> 오늘도 이제 살살 슬슬 이제 좀 수다거리가 필요하죠. 어. 오늘의 수다. 응. 그 이제 여러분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진짜 열받을 때가 있잖아요. 음. <laughs> 다 비슷할 것 같은데 또 사람마다 유난히 내가 못 참겠는 그런 분노 버튼이 있단 말이야. 어, 나만의 분노 버튼. 음. 따란. 그냥 그림을 그리면서 중간중간 그냥 이렇게, 어, 수다가 같이 들어갑니다. 음. 예를 들면 그 급여와 관련된 그런 것들, 돈, 그리고 이제 사람, 회사 내에서의 어떤 사람과의 갈등, 그리고 여기에 사장과의 갈등도 포함. 음. 그리고 이제 뭐 근무 환경, 이제 직장이 너무 멀거나 뭐 사무실이 뭐 환경적으로 조금 안 좋다, 화장실이 밖에 있는데 뭐 더럽다, 여러 가지 그런 환경들이 있겠죠. 음. 근데 여기 풀떼기들이 엄청 많아요. 막 죄다 풀이야. 막. 그리고 이제 야근이나 시간의 근무, 어, 근무 시간이죠. 어, 이렇게 돈, 사람, 환경, 시간 이렇게 네 가지로 얼추, 어, 나눠봤을 때 각자 유난히 견디기 힘든 포인트는 또 약간 사람마다 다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여기 앞에 이렇게 이제 여기 앞에 백조도 있고 그렇거든요. 풀떼기가 여기 너무 많아. 잠시 그림에 집중하는 시간. 음. 유난히 견디기 더 힘든 포인트가 있, 있을 거란 말이죠. 음. 저는 뭘 것 같으세요, 여러분? 바로 바로 시간입니다. 시간. 음. 물론 돈이 적고 환경이 좀 안 좋고 사람도 힘들고 다 힘들죠. 아, 다 힘든데 어느 정도 그래도 다른 거는 수긍을 하면서 다니는데 시간과 관련된 부분에 좀 굉장히 크게 분노를 하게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일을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융통성을 좀 발휘할 수밖에 없잖아요. 어, 저도 융통성이 있는 사람인데 너무 심한 데가 있어. 어.
제가 좋다고 생각하는 그림은 갑자기 또 딴소리인데, 음, 뭔가 이렇게 휘리릭 휘리릭 했을 때 감각적인 그런 그림도 진짜 되게 멋있지만 또, 또 다듬고 다듬고 이렇게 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그 시간이 주는 그 밀도감은 절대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밀도가 쩌는 그림이 찐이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런 그림 볼 때 한참 그 앞에 서 있는 것 같아. 어, 이거 대체 얼마나 걸려서 그린 거지? 그게 가늠이 아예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그런 그림 봤을 때 아, 이 그림 되게 사고 싶다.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갑자기 그냥 갑자기 드는 생각이에요. 어. 너무 급격한 화제 전환이었죠? 죄송. 어, 뭔가 저도 되게 밀도 쩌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싶다. 그런 얘기죠. 너무 정신 사나우니까 한번 싹 가라앉혀 줄게요. 음. 가라앉히고 다시 위에 올리면 되니까. 예. 음, 어쨌든 이게 뭔가 당연하다는 식으로 퇴근하는데 뭘 해야 된다는 둥, 뭐 근무 시간 외에 자꾸 뭐 자꾸 말도 안 되는 거 자꾸 일을 만들면 어, 물에 비치는 거예요. 음. <laughs> 어, 그러면 버튼이 눌려. 무슨 버튼? 극대노 버튼. 음. 제가 고용이 됐다고? 저의 이십사 시간이 그 회사, 뭐 학원권은 아니잖아요. 어. 물에 비치는 풀떼기들. 아니 뭐 무제한 이용권이 아니야. 제한 이용권이죠. 그죠? 무제한 이용권을 판 적이 없어. 그 정도 헐값에 안 팔았겠죠. 이십사 시간을. <laughs> 음. 근데 이놈의 회사는 끝이 없어. 어. 요구사항이 진짜 그런 거를 자꾸 겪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예민해져. 뭔지 아시죠? 뭐 이번 주말에 뭐 어쩌고 하는 순간 눈빛 바로 변해. 어. <laughs> 풀떼기들이 막 복잡하게 여기 막 비쳐가지고 그 느낌이 낼래나 모르겠네. 음. 주말에 뭐 우리가 뭘 해야 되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는 순간 진짜 바로 짜증. 그러니까 쉬는 것도 잘해야지 일도 잘 되는 거잖아요. 그냥 뭐 그냥 같이 살자는 건지 그 끊임이 없어. 그런 데가 있거든요. 어, 자꾸 별 쓰잘데기 없는 뭐 회사에 필요하지도 않은 행사나 일 이런 거 자꾸 만들어가지고 그런 사장 뭐 오너는 약간 집에 가기 싫은가? 어, 그런 생각 들어. <laughs> 아니 본인이나 집에 가기 싫지 나는 집에 가고 싶다고. 너무 빡쳐요. 어. 아니, 뭐 혼자 놀아야지 왜 자꾸만 직원들이랑 뭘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네. 그런 사람이 있어. 어. 어쨌든 시간의 근무와 관련된 그런 부분 있죠. 이게 뭐 돈을 주냐고 아니면 뭐 재밌냐고. <laughs> 그죠? 이게 근데 돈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 같긴 한 게 너무 박봉인데 시간까지 내 개인적인 시간까지 계속 써야 되면 진짜 사람 돌아. 뭔지 아시죠? 어. 저랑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풀이 너무 많네. 히히. 오, 여러분 어때요? 깨겐 깨겐 히히. 약간 오일 파스텔은 이런 표현이 돼가지고 괜찮더라고. 어. 약간 유화 같은 느낌도 나면서 음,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제가 예전에 휴무가 이제 하루인 직장도 되게 오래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막 못 간 결혼식이 한 트럭이야. 어. 딱 하루 쉬니까 주 육 일을 일을 하는데 하루는 내 거 아니에요? 어, 내키지 않은 거는 진짜 그 하루에 오, 정말 하고 싶지 않은 거지. 음. 그러니까 뭐 직장에서 무슨 일이 있어서 그 하루에 뭔가를 해야 된다. 너무 뒤집어지게 화가 나. <laughs> 그죠? 다들 또 조금씩 그런 거 있으시죠? 음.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음. 아니, 종류는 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 음.
이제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좀 해줄게요. 짠! 어때요? 액자빨 좀 받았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 골드손, 골드손.